아, 제가 사람들을 만나면 항상 느끼는 것이, 아, 이제 좋은 말보다 안 좋은 말을 많이 한다 그랬죠. 누구든지 만나면 안 좋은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엉어리가 있다는 것이거든요. 엉어리를 가지고 항상 사람은 누구한테 가서 풀까? 저는 쌤도 모르는 사람도 처음 만난 사람 저만 보면 <laughs> 자꾸만 하, 저한테 하소연을 많이 해요. 제가 들어줘야 돼요. 계속 저한테 아, 이야기를 합니다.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이제 마음, 그런 것이 마음수가 있겠습니다. 아, 저 사람 너무 말이 너무 많다. 그런 분들은 딱 한마디로 말해서 엉어리가 엄청 많다는 이야기예요. 그래서 엉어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말이 많아요. 온 동네방네 다니면서 어, 이제 나머지 숟가락이 몇 개인지까지 다 알 정도로 오지랖이 넓게 막 설치고 다니시는 분들 있죠. 사실 알고 보면 그런 분들이 마음속에 엉어리가 아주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자기 이야기하는 것보다 그런 사람 이야기 들어주는 것이 더 좋을 듯 합니다. 어, 그때 그때 대화를 풀든 뭘 어떤 방법을 동원하든 엉어리는 풀어나가야 되고, 어, 자기가 좀 이상하다, 의문스럽다 이런 것은 물어보거나, 어, 대화를 하거나, 어, 해소해 나간다면 엉어리까지는 안 가겠죠. 엉어리 되기 전에 풀으라는 거죠. 해소를 하라는 것입니다. 어, 마음의 엉어리는 큰 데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고 아주 지극히, 어, 적은, 어, 말 한마디나 아주 지극히 적은 행동 하나에서, 어, 이제 그 엉어리가 생긴다는 것입니다. 그래, 그렇기 때문에 아, 서로의 어떤 그 힘든 부분을 그것을 잘, 어, 보완해주고 칭찬해주고 또 좋게 봐준다면 엉어리 같은 거는 애초에 엉어리가 사랑으로 바뀌겠죠. 예, 그래서 우리는 엉어리를 사랑으로 바꾸는 그런 놀라운, 어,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산다면 세상 살기가 훨씬, 어, 편하고 더 즐겁고 감동적이지 않을까요? 자, 엉어리 만들지 말고 삽시다.